왔다 왔다, 패드가 왔다. 이거요? 저 6만 얼마 주고 샀던 것 같아요. 6만 얼마. 오, 이거야? 엑스박스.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걸 올려서 이렇게 끼면 되나요? 그 다음 어떻게 하죠? 아, C타입이네. C타입이네. 오! 오! 오, 잠깐만. 오, 좋은데? 한번 해봅시다.
최근 많은 분들께 게임 패드가 좋다라는 추천을 받고 엑스박스 4세대 패드를 구매를 했고 지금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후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는 패드 없이는 언디셈버를 하기 좀 힘든 상황입니다. PC에 키보드 마우스로 플레이하시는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스마트 컨트롤이 불편해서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 또한 마찬가지였고요. 스마트 컨트롤을 사용하지 않으면 결국 스킬, 이동, 스킬, 이동 형식으로 kiting을 하면서 액트를 밀거나 카오스 던전을 파밍을 해야 되는데 한두 시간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지장이 없으나 장시간 플레이하면 손의 피로감이 장난 아니라는 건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을 패드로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액박 패드를 구매를 했지만 꼭 이 패드를 사실 필요는 없고 집에 뭐 놀고 있는 플스 패드나 다른 패드로도 가능하다고 해요. 패드가 아예 없으시다면 저렴한 패드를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합니다. 패드를 쓰면 거의 반강제적으로 스마트 컨트롤을 쓰게 되는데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원거리 같은 경우 뭐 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에 있는 조이스틱만 살짝살짝 움직여주면 되는 부분이고 스킬이나 아이템 설정 뭐 그 외에 다른 설정들도 다 게임 설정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손 부담이 엄청 적어집니다. 그렇다고 또 패드로만 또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키보드 마우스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템을 뭐 분해를 하거나 그럴 때에는 마우스를 잠깐 잠깐 쓰는 편입니다. 제가 산 패드 같은 경우는 무선으로도 되긴 하는데 제가 동글이를 따로 안 사서 그냥 선을 꽂아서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꽂으면 바로 인식이 되더라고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피로감이 뭐 100이었다면 지금의 피로감은 10 정도로 줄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빌드는 어떨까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다른 스킬 사용을 하는 걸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빌드를 사용하신 분들도 대부분 너무 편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제가 패드 광고를 따로 받은 건 아니고 저도 이제 추천을 받아서 사용을 해봤다가 너무 편해서 그런 것도 있고, 최근 들어서 많은 분들이 방송에 오셔서 패드에 관련돼서 관심을 보이고 계시다 보니까 그냥 아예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집에 놀고 있는 패드가 있다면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언디셈버를 좀 더 재밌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네, 유튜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